오, 건다봐요, 거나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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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나봐요.
퇴장시켜주지.
여기! 와, 나 원딜 본캐에서 진짜 개오랜만에 해보네. 드디어 원딜 해보는구나. 와, 이 사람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 바드랑 브라움 하는 사람 아니야?
무대가 날 기다린다.
마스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잘못 봤나? 아, 신발 들어요. 신발 들어요. <laughs> 프로게이머들 뭐 거의 저는 없다는 마인드긴 해요. 그냥 이제 딱 그 뭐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디야? 거의 롤드컵 가기 전에 마지막 휴가이기도 할 거고, 그냥 아니면 뭐 각 행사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완벽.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원딜을 진짜 존나 해가지고 잘해주고 싶긴 하다. 나 너무 못해서 잘하고 싶다. 이번 판이요? 이번 판 22분 안에 딱 저거, 아니 저 23 9구나. 이겨볼게. 싸요.
널 없애버리고 내 최고의 작품을 완성할 거다.
총! 성인 프로폭이요? 저는 현실적으로 계속 힘들다고 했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장난감으로 기억될 거다. 상상력이 메말랐군.
그럼 오히려 저는 진짜, 아, 아니다.
널 위해 준비한 게 있지.
프로를 왜 해야 되죠?
아, 정말 짜릿한 고통이군.
저는 원래 프로를 되게 추천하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는 세 손가락 안에 들 수 없다면
평범한 일상이라곤 내 천재성으로 널 격상시켜주겠다.
프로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 다 내 손가락이지 요새는. 이거 뭐야? 맞짱 까자, 맞짱 까자. 형 어디 갔어? 바드 형? 예? 아, 슈발 바드 있었으면 딜교환 개이득 봤는데 이거. 내가 이 두 번 피해가지고 운 좋게.
그걸 먼저.
아, 너무 아쉽다. 아, 슈한테 맞았다 이러면. 아, 기분 나빵.
진정한 아름다움이 뭔지 배우게 될 거다.
이겼다. <clears throat> 아, 좆됐다. 중요하나 이거? 죽었네. 타워 한 대 안 맞냐? 아, 존나 아깝다. 타워 한 대 맞아서 죽였는데.
이 흐름대로 가는 거야. 머리를 숙이시지.
아, 이게 세라핀 스킬을 맞네? 좆됐다. 아, 포션도 다 날라갔는데.
정찰기 배치.
아, 중간에 근데 평타를 한번 절어가지고 거기서 졸라 꼬였네. 그러니까 역시 프로미스 나인이긴 하다. 송하영 원딜의 신. <laughs> 아, 한번 평타 전개 이렇게 됐네.
그는 뭐가 가짜일까?
아, 이기는 라인전이었는데
혹은 내 얼굴이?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애쉬 세라핀 센데 세라핀이 실수해가지고 라인전 이기는 구도가 <laughs> 돼가지고 더 문제였던 것 같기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행동을 취할 영감을 불어넣지.
하고. 아씨, top도 개 터졌는데 근데? top 뭐야? top 3렙 대 3렙인데 어떻게 상대 3렙이야? 이 라인 안 받았는데? 아, top 1레벨 차이 나네. 복구해볼게.
색다른 연출이 필요해.
게임이요? 아, 게임은 뭐 좀 많이 불리한 채로 하는 거긴 하지. 애쉬가 신발까지 떴네. 찐따처럼 해야죠 이제. 트페니까 풀 수 있는 기회는 있긴 할 거야 아마. 핑크? 여기다 핑크를 해놓고. <clears throat> 무빙?
이 장면은 안무가 필요하겠군요.
무빙? 강한 박자로. <clears throat> 잡았다.
깊숙한 곳에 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아, 졸라 아깝네. 뭐, 내 칼릭스도 죽이긴 했네요. 어? 잠깐만, 이러면?
더블 킬.
제발!
또
사라져!
적을
키모띠! 상대가 무리했다. 풀었다, 풀었다, 푸푸푸푸푸 풀었다. 이러면 풀었지. 이러면 맛있게 풀었지. 맛있게 먹을게. 고마워. 아, 내가 시야로 한번 1초라도 더 살려고 했어가지고 한 대 치는 건데 그거에 없긴 했어. 거기
시원해. 시작해볼까?
여기다 아직 이가 별로 안 셀 타이밍 아닌가? 나 2만 피할 생각하고 있었네. 라인을 굳이 다 지울 때 여기 핑크 와드네?
나의 창작 욕구는
씨발 최고의 강적 만났다. 와드. 통. 이러면 레벨이 다 따라와줘가지고 굉장히 괜찮아졌다. 와, 나 바드인 줄 알고 이 종 먹으려고 그랬네? <laughs>
널 세련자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라인 받으면은 나도 거의 5렙인데 상대가 아직 5렙이 안 됐단 말이야.
진짜 얼굴은 관객들만 볼 수 있다.
밥 많이 죽었다. 이거를 못 먹었네.
아, 나 이 종 왜 이렇게 먹고 싶냐 근데 이거? <laughs> 이 라인은 이제 다이브 당하면은 지옥 가긴 하는데 특패 6이기도 하고 다이브 당할 일이 거의 없기는 해요.
죽음을 한숨도 승화시키지.
레벨만 따라갈게요.
흘려라.
어? 와, 평타가 왜 안 쳤지?
편의 싫었어.
아, 개바다 이거.
내 작품을 통해
아, 너무 속상한데? 아, 막타 졸라 깔끔하게 먹는 각이었는데. 앙? 까비? <laughs> 그니깐요. 근데 요새 대회 진도 많이 나오고 바드가 많이 나올 사이즈긴 해.
죽음이 불가피하다고 해서
아, 진짜 세게 라인전 너무 빡세게 하시네. 뭐 뒤에 카직스라도 있으신 거예요? 카직스도 없네 이거. 잠깐만, 한번 빼고 해야겠네. 아닌 것 같아요.
생명은 없지.
형 죽어요 형.
그러나 죽음은 단 거라.
우리가
이번 거는 마지막이다.
찐따긴 해가지고. 아! 궁극기로 죽일 각 안 나오겠지? 안 끊을게. 집 가자. 인정? 인정. Cleanse 쓸까 말까 했는데 안 쓰는 게 더 낫겠다. 6렙 타임 때 또 위험하니까.
이쪽은 느끼고 싶다.
죽이진 못하는데 궁도 못 빼겠는데?
총이 내 것을 갈아야 하는
오히려 아래쪽에 쇼 봐가지고 비에고 턴이 아래쪽으로 밀려가지고 뭔가 사고만 나지 말아줘. 사랑해.
제압되었습니다.
씨발 좆됐네. 제압이네 심지어.
야, 너한테 어울리는 계획을 찾았구나.
잡아줘.
내
적을
잡았다. 둘 다 잡아줘?
작품을 좀 키지.
걔 노플인데. 노플인데!
그치만
그거야. 그럼 됐어. 엄마는 뿌듯하다. 어? 죽였으면 된 거야. 응? 아깝다. 아, 이거 세라핀 없어가지고 피 갈렸으면은 이 라인전도 이겼는데.
무대의 혈이 없이는 살 수가 없지.
근데 상체가 괜찮다. 너무 든든하다. 아,
이 열정이 날 재촉한다.
기억 찾는 그런 순간들인 거야. 넘어갔어도 됐을 것 같은데. 그냥 벽 타고 이렇게 갔으면 안 됐나? 아무도 없었을 텐데. 렌즈 있으신 분?
웃어.
예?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
아, 제 건데 이거.
맵이요? 그 경호, 그 도수 높은 안경을 쓰는 사람들이 다 그렇죠 뭐.
나는 박수갈채를 받기 위해 살지.
이게 안 밟히네.
그건 좋아. 예술은 자는 수 없지.
정찰기 배치.
<laughs> 다 막 도망가고 난리 났네. 오로라 궁도 빠진 것 같은데?
예술의 것을.
아, 아깝다. 아래로 살짝만 달려왔으면은 갱각도 나왔을 텐데.
아, 세상은 잔인한 거야.
이발?
추락할 필요는
이게 맞아? 세라핀 이 존나 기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급하지? 애쉬 조급하지? 너희 top 어떻게 할 건데? 조급하지? 조급하지 지금. 조급하지?
일대 사격 개시.
형 죽을 수도 있었을 것 같긴 하다. 죽진 않았으니까 됐어.
좀 더 화려하게 꾸미고 싶어.
오오오오오오 그냥 궁 켜놔야겠다. 그냥 슈발라마 그냥
준비해라.
기다렸다가. 어우, 이게 맞아?
죽음이 금방 끝나면 재미없지.
두 개 먹었으면 됐어. 어차피 우리 형들이 해내줄 거야. 어. 클렌징 빠졌고.
적을
이건 좀 아쉽긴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직스가 뒤에 있는 것 같긴 했는데 그냥 뺄 걸 그랬네. 괜히 뭐 한따까리 하려다가 죽었네. <clears throat>
모든 가면 뒤엔 또 다른 가면.
Top이요? Top 냅둬. 잠깐만, 그거 죽진 않잖아요. 잘가! 잘가! 아니, 그니까 에라핀한테 원래 지는 건 맞는데, 아, 너무 초반에 많이 죽어가지고.
저 밖에서
아, 이런 거 더블 쓰면 안 되는데. 아, bottom 가기 싫다. 미드 있고 싶다. <laughs> 미드 가고 싶어요. Bottom 가기 싫어요. Bottom 가기 싫어요. 아, bottom에 가기 싫어요.
작품 역시 그러지.
Bottom 너무 혼자 해줘 외로워요. Bottom에 혼자 있게 하지 말아주세요.
이제 좀 그럴듯한 장면이다. 여기 예술이
Bottom에 혼자 있고 싶지 않아요. 아이, 카직스 할 거 없으니까 아래서 존나 귀찮게 하네. 밥 주세요. 밥! 밥! 엄마 밥 줘!
내 안 깊숙한 곳에 찾아.
죽냐 이거? 죽네?
이 죽음을 진짜.
오, 살았다! 아, 어차피 죽은 거여가지고 씨발 죽여보려고 그랬는데. 잡아줘! <laughs> 휴. 잡았으면 된다. 한 발 쏴가지고 죽인 거야 근데 이거 진짜로. 급하지?
카타르시스를 선물하지.
계속 조급하게 해봐.
들에게도 피해자.
너희 급해? 너희 너무 급해 지금. 혹시 근데 제가 mid 가면 안 될까요? 저 진짜 bottom 있고 싶지가 않아요. Bottom 저희 소식통이 너무 끊겨 있어요. W? Bottom에 가고 싶지가 않아요.
나의 입술이 없는 가수여. 다리가 없는 무용수여.
아, 근데 방금 세라핀 궁을 의식했어야 됐다고? 아, 씨발 이거 무서워서 못 가겠네.
공중정찰 실시.
하지 말아주세요. 저 static 뜨면은 결국에 우리 똑같아진답니다. Static 앞에 모두가 평등하답니다 우리. 아니 게임 씨발 10일 쉬었는데 이제 기억 찾는 거지. 그냥 좀 못할 수 있지. 그냥 좀 못했다고 존나 닥달하네 그냥. 그러니까 게임을 10일 쉬었는데 당연한 거지.
약간 쓰기군.
그러니까 똥 좀 쌉시다 슈발라마. 새끼가 똥 좀 싸자 그냥.
머리를 숙이시지.
일단 투타 안겨놔야겠다. 변신. 똥 좀 싸자 그냥.
맞아.
똥 좀 싸겠다 이 개새끼야. 근데 진짜 똥 싸고 있는 거는 애쉬야. 근데 애쉬는 책임감 있게 해야 돼.
없었지. 날 만나기 전까지
아니죠 형. 저 뭐 어떻게 뭐 죽이실 거 아니잖아요 이거. 내 W? W 무조건 맞는 각이었어. 나는 그냥 이미 죽였는데 난 죽은 게 신기했지 WD를. 헤헤헤. 프로게이머인데 어쩌라고. 구마유시 형보다 더 저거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아. 프로게이머도 게임 더 막해. 룰러 형이 제일 심하긴 하다 근데. 룰러 형은 여기 삼거리에서 와서 공격해 이거.
살 수 있고 말고
뒷포지션 잡아버린다니까?
거짓말이야.
씨발 노다지다.
최소
다만 시간이 좀 걸릴 뿐.
그 순간은
평타?
그거 해야 되나요? 아, bottom 이거 mid 밀고 싶은데 그냥. 아, mid 밀고 싶은데 안 되겠다.
피가 알록달록하고 절대로 수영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이거구나. 오, 건다봐요, 거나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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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거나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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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나봐요.
대절시켜놨지.
여기! 아, 씨발! 근데 나 이거 잘 맞춘 거야, 나는 이거. 이것도 엇가면 나 순간 나 4발 중에 3발 맞췄어. 제일 중요한 걸 못 맞춰서 그렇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구질구질하네. 저거 사네. <laughs> 좀 죽어줘라!
전진뿐. 누구도 날 막을 수 없.
마, 응? 아, 존나 아쉽네. 아, 저거 한번 예측하는 걸로 썼어야 되는데. 너무 정빵으로 썼다.
관중만 있어라. 그들을 위해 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씨발, 깜짝이에요. 아, 생각 아예 안 하고 있었네. 아, 이거 절대 안 맞아야 되는데.
노래하라.
정면에서 왜 요새 애쉬궁을 안 쏘냐면 그냥 애쉬궁 정면에서 쏘면 안 맞아요.
죽음을 맞이해라.
너무 느려가지고. 근데 나 좀 빨라 보였는데 상대 애쉬궁. 뭐지, 애쉬궁 왜 이렇게 빠르지? 요새 집에서나 이런 거 애쉬궁, 이게 애쉬궁을 그래서 이 사선으로 쏘면 잘 반응 못하는데 정면으로 쏘면 다 반응하는데. 이 새끼 좋다 너.
나에겐 오직 이 길뿐.
<laughs> 나 무서웠어 방금. 나 살짝 떨렸어 방금. <laughs> 어? 아니 내 애쉬궁 졸라 느린데? 쟤 애쉬궁 왜 이렇게 빠르냐? 가속도 붙어버리던데 그냥 징크스 궁 마냥?
총탄 한 발 한 발은 모두 나의 영혼. 분신이지.
뭐야 형? 잘가. 어떻게 하면 살아갈 수 있어? 풀 안 써도 되겠네 이러면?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피해주고 W 2초. 아무나 맞춰봐. 아, 존나 아깝다.
의상 그리고 약간의 분장, 거기에 피만 뿌려주면 되지.
폭세네. 아, 더 보고 있을걸. 세라핀이야? 세라핀 캐릭터 좋지. 밀리진 않겠다. <clears throat>
생명이라는 의미가 없지.
제발.
그러나 넌 죽음.
아, 왜 이렇게 세, 트페.
막이 오르기 전 이 짜릿한 황홀경.
근데 이거 왜 안 떠요? 템이? 이게 설명이? 뭐임? 어? 뭐지?
뭐야? 왜 안 떠? 아, 버그예요 이거? 아, 버그구나. 슈발. 아, 이렇게 하면 보이네.
죽음을 선사하는 건
아, 버그 너 뭐, 처음 봤어. 이런 버그도 있구나, 이런 거.
품이지.
야, 갑자기 아래 쌈나지 않겠지? 엄마는 서운해. 아, 씨발, 탱크도 버리진 않았다. 오오오, 이 와중에 나 노리고 있었구나.
이제야 너한테 어울리는
너무 무더워요, 무더워요, 너무 무더워요. 너무 무더워, 무더워, 무더워.
이렇게 방해를 받았어야 어떻게 작품을 끝낼 수 있겠니?
아니, 애쉬궁 왜 이렇게 빨라 근데? 방금도 맞을 뻔했네? 애쉬궁 왜 이렇게 빨라? 나 무서워. 아, 알았어, 깔끔하게 풀 쓸게. 인정.
이성을 초월하는 게 예술이지.
아, 진짜 개 무섭네. 얼마나 더 피해야 돼? 맨날 피해! 근데 이거 원딜이랑 그 미드 쌍연포 나오면 그때부터는 주도권 우리한테 있긴 해.
분위기에 흠뻑 취해보자.
고연포 진이랑 고연포 트페 잘 가라. 진짜 왼쪽 푸시스 가면 죽을 것 같아. 오케이, 1인분 템 나왔어.
고성장사?
개떠다.
극적인 눈처럼 글렀군.
고속 연사포. 와, 그런 것도 진짜 추억이긴 하다. 진짜 그런 건 그
예술.
연습할 때도 그런 실수 안 할 텐데. 아, 나 레드를 먹고 와야 되는데 이 미드라인을 시켜야 돼가지고 쩔수긴 하네.
난 박수갈채 받는 살지. 그럼 좋아.
아, 존나 아깝는데? 형 궁 쓰지 말지.
이 의상을 더럽히면 정말 짜증나.
나 레드 좀 먹고 올게요. 궁 안 썼으면은, 궁을 안 썼어야지 이 시야 나가면서 딱 깔끔하게, 깔끔하게 했을 것 같긴 한데 졸라 아쉽고요. 이렇게 악이어서 궁극기가 돌았으려나? 오오오오. 애쉬님도 똑같아요. 이런 거 안 맞지? 어? 아, 너무 서운해.
유명하게 주마.
이런 거 맞으라고 하면? W 진화구나. 인정? 여기다 깔아놔. 아, 근데 이거 나 깝치면 안 되긴 하는데. 네, 우리 케넨 형 왔구나.
널 전혀 생각할 수 없어.
묶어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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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놨어. 새끼가 돌았나마, 개새끼가.
준비해.
플래시 빠졌고.
전설의
안 맞네?
야,
이송도 왜 이렇게 빠르세요, 형님?
난
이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위로 가자, 위로 가자요! 와, 이거 위로 가지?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이길 것 같아?
적을
이길 것 같아? 내가 아무리 찐따여도? 아!
더블 킬.
에? 시 한번 밝혀주면서 까비.
마무리.
안 될 것 같아. 될 것 같기도 안 될 것 같아. 된다, 된다, 된다. 안 될 리가 없지. 좀 약하긴 해. 걔는 이거 달라고 하는 건 아니지. 형 20초 남긴 했는데.
예수,
줄만 더 한 것 같기도 하고. 기다려주면 하긴 하다는데? 5, 4. 기다릴만 하네. 생각보다 느리구나. 어? 예? 와, 두더지코 100번 누르기 존나 매정하네. <laughs> 뭐야? 아니 2초 남았는데? 와, 너무 매정한데? 세상은 차갑다. 하, 막 그래.
죽이고
이거 막 매드무비 나 맨날 그 10일 동안 베트남에서 있으면서 막 유튜브 이렇게 원딜 매드무비 유튜브만 봐서 그렇지 원딜은 이런 포지션이었지. 똥 싸면 되는 거야 그냥. 똥 좀 싸겠다 그냥. 똥 싸는 게 보이지가 않아 원딜은 그냥. 씨발이야 제발 미안합니다. 보이겠다 이거 똥 싸는 거. 어! <laughs> 새끼가 일로 와, 내 차례야. 여기 여기. 새끼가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끌어들였잖아. 응?
늘 귀찮아.
안녕, 잘가.
잠깐 필요해.
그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드 좋았다. 진바드는 이렇게 해야지. 진이 아쉬웠다고 하기엔 내가 못했다. 미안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판에 바드는 내가 미안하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타.
굉장히 짜릿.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서로를 서로한테 미루는. 혹시 집을 좀 가도 괜찮을까? <laughs> 니안 끊기는데 이거는 못 참지. 바드 유저로서. 바드 썰매 때문에 이속 빨라지고 그거 했잖아. 체력도 채워버리면서. 근데 애초에 바드가 따닥인가? 뭐 맞추는 순간 안 죽긴 했어.
죽음을
문 열어주실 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위.
Goodbye good night. 그냥 쌍연포 뜨는 순간 상대 뭐 할 수 있는데. 나 이제 플래시 돌았는데 어떻게 죽일 건데 이거? 에? 씨발 근데 너 죽는다 형. 멀리 나가지마.
날 보면 무슨 생각들을 할지 궁금하다.
아니야 근데 내가 보기엔 팀원들 커버해주는 거 보니까 팀원들 좀 믿을 필요가 있어. 하. 아, 와 씨발. 공성민이야 왜 이렇게 세?
휴, 다시 12층 올라갑니다잉. 이? 이거 어떻게 지는데? 카직스 슈슈슈슈슈슈 말라마, 너 뭐 할 수 있는데? 너 뭐야? 너 뭐예요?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이 찐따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카직스 슈슈슈슈 말라마 이거 날파리 새끼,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신 뭐 캐네 있어 당신 팀에? 뭐 할 수 있는데? 뭐 할 수 있는데? 뭐 할 수 있는데? 뭐 할 수 있는데? 공격 개시하면 어떻게 할 건데? 일단 한 발 세라핀, 한 발 애쉬, 한 발 오로라, 한 발 애쉬 더. 나도 이거 타고 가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날기 지금 W 까비.
더블 킬.
트린 아까 마스터 큐의 다리우스를 보는 것 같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억났어. 결국 애쉬 진은 이거였다. 이번 이겼잖아. 성공! 아, 오류 발생했다고 떴네? 내놔, 다시 가져와. 아씨, 미션도 놓쳐버렸네. 그래. 두더지코 100번 누르기 좋았다잉. 우리 팀원들 잘하네. 믿고 등을 맡길 수 있겠어, 이 정도면.